皆さんこんにちは.
先生こんにちは.
박그날이 です.
성태욱 です.
태욱상 우리 지난 시간에 뭐뭐해 보이네요.
네.
뭐뭐일 것 같아요 라고 하는 そうです 배워봤잖아요.
네, 그랬죠.
그래서 이제 복습도 할 겸 우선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선생님 옷을 한번 보세요. 이거 처음 보죠, 이 옷.
네.
네.
네네네.
자, 先生の服は高そうですか?
はい、高そうです.
그래요. 내 옷이 선생님의 옷이 비싸 보이나요?
네.
라고 물었더니 비싸 보인다고 했어요.
네, 그렇죠.
자, 先生の服は涼しそうですか?
いいえ、涼しくなさそうです.
아, 그래요. 목이 좀 막혀 있어 갖고.
네. 네.
자, 涼しい가 서늘하다, 시원하다. 그래서 시원해 보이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涼しくなさそうです라고 대답을 했죠. 자, 이번엔 先生は今眠そうですか?
네. いいえ、眠くなさそうです.
그쵸. 자, 졸려 보이나요? 물어봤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네, 元気です.
네네네.
<laughs> 眠くなさそうです라고 했어요.
<laughs> 네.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先生は今元気そうですか?
はい、元気そうです.
네, 활기차 보이나요? 물어봤더니 활기차 보인다. 元気そうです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네. 네.
이게 인제 태욱상이 선생님 옷도 처음 봤고 오늘 그다음에 인제 지금 녹음실에서 처음 마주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보인다? 그럴 때 양태에 そうです를 붙여서 이렇게 나타냈어요.
네.
자, 이렇게 선생님을 딱 보자마자 어떤 직감적인 느낌을 나타낼 땐 そうです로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인제 이렇게 녹음을 계속 하면서 뭐 10 분이고 20 분이고 지나면서 만약에 선생님이 좀 중간중간 하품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레이저 쏘듯이 우리 태욱상을 좀 쳐다봐야 되는데 레이저 쏘듯이 안 쳐다보고 좀 개심치레하게 좀 쳐다본다든가 하면 고거를 본 다음에 선생님은 졸려 보여요라고 하나 안 하고 선생님은 졸리운 것 같아요라고 일본어에서도 그렇고 한국어에서도 하거든요.
네. 음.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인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딱 보자마자 느껴지는 직감을 나타낼 때는 양태의 そうです를 쓰는데 이렇게 관찰, 사람의 행동을 쭉 관찰한 후에 그다음에 아, 이러이런 것 같습니다라고 말할 때는 그때는 ようです라는 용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ようです요?
네. 그래서 そうです와 ようです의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보자마자 느껴지는 직감이냐 아니면 관찰을 한 후에 느끼는 느낌이냐 이걸로 좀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좀 의자를 앉으실 때 그냥 털썩 앉지 않고 의자를 이렇게 막 좀 닦아서 앉으신다든가 지하철에서 닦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좀 네, 유난 떠시는 분들 있죠.
제 친구들 중에도 있어요. 있고 그다음에 물컵 같은 거.
네.
지하철 의자를 좀 닦고 앉는 건 괜찮은데 물컵을 항상 이렇게 햇빛이나 어떤 빛에다 이렇게 비춰 보시고 마시시는 분들 있죠.
네. 아 네.
지문 같은 거
있으시죠. 네.
검사하시는 분들.
네.
이러신 분들을 보면 "어떤 것 같다."라고 말해요, 보통?
좀 결벽증이 좀 있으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겠죠.
그쵸.
네.
결벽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우리가 관찰해 본 결과. 근데 인제 그 관찰은 뭐예요? 우리 경험을 토대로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의자를 닦는다든가 뭐 컵을 이게 검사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좀 결벽증이 있는 것 같다. 이럴 때 ようです를 쓰는 거예요. 우리 경험에 비추어 관찰한 결과 "뭐뭐인 것 같다."라고 말할 때 쓰는 게 ようです라는 용법이라는 거죠, 오늘 배우는.
음. 네. 음. 네네네.
또는 어떤 분이 술 마실 때 왜 말 안 하는 분들 있죠.
네, 그렇죠.
태우상은 술 마시면서 말 많이 해요?
아 저는 좀 굉장히 좀 들뜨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laughs> 하긴 저번에도 선생님이랑 삼겹살도, 소주오 어 <laughs> 食べましたね.
네. 네, 삼소. <laughs> 네.
그때도 또 태우상 혼자 계속 얘기했죠. 선생님 좀 듣기만 하는 편이었고.
<laughs> 네.
나도 원래 듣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네.
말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태우상이 워낙 들떠 있길래 내가 좀 들어줬네요. 자, 이렇게 왜 술 마실 때 근데 말 안 하고 있다가 이 또 2차 노래방에 또 가잖아요, 다들.
<laughs> 네. 네, 그렇죠.
가면은 왜 노래는 안 하더라도 탬버린 정도는 잡을 수 있잖아요.
예, 살짝 분위기에 맞춰주는 거 정도는 해 줘야죠.
예예예. 근데 왜 그런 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렇죠.
요런 사람들 보면 어떤 것 같다고 말해요?
그런 분들은 이제 관찰 후 '좀 조용하신 분인 것 같네요.'
음.
아니면 뭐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이신가?'
음.
뭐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뭐.
그쵸. 또는 나대는 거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예. 자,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 "뭐뭐인 것 같아요."라고 할 때 ようです를 쓴다. 근데 그 관찰이라는 건 우리 경험에 비추어서 탬버린도 안 흔들고 그다음에 술 마실 때 말도 없고 뭐 이런 거를 보면 우리 경험상 이런 사람들은 되게 조용한 사람인 것 같잖아요. 그래서 "조용한 것 같습니다."
네.
요럴 때. 또는 우리 소방차하고 구급차하고 막 달려가면 그걸 보면서 사고가 났는지 안 났는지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딱 보고 뭐라 그래요?
네. 네. "불이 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쵸. 아니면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이런 게 ようです라는 거죠. 예. 쪼금 더 해 볼게요.
음. 네.
또는 우리가 어떤 사람의 페이스북 있잖아요.
네.
페이스북을 보면 사진들을 올리는데 사진이 혹 일식이나 아니면 맛집 요런 걸 위주로 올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의 페북을 보면서 '이 사람은 이러이런 것 같다.' 하고 유추할 수 있죠.
네. 이런 사람은 이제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 같다.
음.
식도락을 즐기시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렇게. 예, 고런 게 ようです라는 거. 요런 것만 쪼끔 이해해 주시면 되세요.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럼 そうだ와 ようだ의 차이점 이해하셨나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 ようだ가 보통형에 접속을 합니다, ようだ도. 그래서 인제 접속 방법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네.
그러면 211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211 페이지 보면 보통형에 접속한다라고 했으니까 또다시 보통형 하면 56강, 57강을 다시 듣고 오시면 좋겠죠?
57 강이죠. 네.
자, 첫 번째 동사부터 나와 있네요.
네.
우리 동사 비가 내리다를 이용해서 내리는 것 같습니다. ようです 한번 붙여볼까요?
네. 雨が降るようです。
그쵸? 그럼 내린 것 같습니다. 과거는.
降ったようです。
그렇죠. 우리가 왜 이렇게 녹음을 하고 밖에 나갔어요.
네네.
녹음을 할 당시에는 해가 쨍쨍했어. 근데 밖에 나갔더니 사방천지가 젖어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비가 내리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비가 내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비가 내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좀 확실한 추측 이런 것들을 우리가 ようです를 붙이면 되겠죠.
네네. 음.
자, 부정 비가 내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네. 降らないようです。
예, 비가 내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降らなかったようです。
그쵸. 이번에 이형용사도 좀 연습해 볼게요.
네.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面白いようです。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面白かったようです。
그쵸. 자, 이번에 재미없는 것 같습니다. 부정할게요.
네. 面白くないようです。
예, 재미없었던 것 같습니다.
面白くなかったようです。
그쵸. 자, 이번엔 나형용사 붙여볼 텐데요.
네.
우리 나형용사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편리하다의 반말체 보통형 그러면 便利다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便利다에다 붙이는 게 아니라 ようです를 붙이실 때는요.
네.
便利다의 다를 나로 바꾸셔야 돼요.
아 그러면 便利なようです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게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네.
이따 연습 한번 해볼 테니까 그때 좀 조심하시고요.
음. 네.
자, 편리한 것 같습니다.
便利なようです。
편리했었던 것 같습니다.
便利だったようです。
네, 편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便利じゃないようです。
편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便利じゃなかったようです。
네, 자, 마지막으로 명사 한번 접속해 볼게요.
네.
자, 만약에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선생님이라는 명사는 先生고 원래 반말체 그러면 先生だ까지 해야 되잖아요.
先生だ 네.
근데 요번에 다는요.
네, 그렇죠.
ようです와 접속될 때 先生のようです 이렇게 접속하셔야 돼요.
아 중간에 の가 들어가네요.
그쵸. の가 들어가야 돼요. 자, 해볼까요?
네.
그러면 先生のようです。
선생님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先生だったようです。
선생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
先生じゃないようです。
선생님이 아니었었던 것 같습니다.
先生じゃなかったようです。
그렇죠. 우리가 인제 품사별로 ようです를 접속하는 방법은 살펴봤어요. 자, 그럼 이제 연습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청취자분들도 태욱상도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면서 연습해 주세요.
네.
자, 예를 들면 하품을 계속하거나 좀 눈을 막 꿈벅꿈벅 거린다든가 이런 사람들을 관찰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 사람 보고 "아, 졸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죠.
네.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되죠?
졸리운 것 같다니까 眠いようです하면 되겠네요.
음. 그쵸. 졸립다 眠い에다 붙여서 眠いよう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어떤 선생님이 강의실에서 계속 웃음소리가 들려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이 선생님은 수강 인원이 항상 많아요. 그리고 선생님의 수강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막 줄 서 있고 그래요.
음.
그러면 이런 선생님을 보면서 어떤 것 같다고 말할 수 있어요?
네. 재밌는 것 같다고 네 수업 내용이 얘기한다면 面白いようです。
그쵸. 그럼 어떻게 해요? 예. 그럴 수도 있고 또 선생님 수업을 듣기 위해서 쭉 줄 서 있는 학생들을 보면서 '아, 이 선생님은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다.'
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음.
人気があるようです。
그쵸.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요.
네네네.
이번에는 가게를 지나가는데 이 가게에는 늘 줄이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손님이 되게 많아요.
음. 네네.
음식점인데. 그럼 이 가게는 먹어 보진 않았지만 어떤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네요.
네. 맛있는 것 같죠.
그러면 美味しいようです。
음. 예. 美味しいようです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네.
또는 왜 싼 집에도 많이 줄들 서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가게는 좀 싼 것 같네요.'
네네네.
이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安いようです。
그쵸. 또 이 사람을 되게 겪어 보니까 약속 시간을 너무 잘 지켜.
네.
그리고 되게 책임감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사람을 오래 겪어 보진 않았지만 약속 시간 하나 너무너무 잘 지키는 거 보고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것 같아요.'
네.
또 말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성실한 것 같아요."라고 해서 真面目なようです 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그쵸. 그렇죠. 真面目다가 나형용사니까 真面目なようです이렇게 하시는 거 자 조심하시고요.
なようです.
자, 이번에 술 냄새가 나요.
네.
우리가 술 마시는 건 못 봤어.
네.
근데 술 냄새가 나고 막 비틀거려요.
네.
그러면 어떤 것 같다고 말해요?
그럼 "술을 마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쵸.
그러면 お酒を飲んだようです。
그러죠. 마신 것 같으니까 飲んだようです가 돼야 되겠죠.
네.
또 약을 아까 전에 막 어떤 사람이 먹었어요. 그리고 막 배를 계속 움켜잡고 있어요.
네.
그러면?
그러면 "배가 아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겠죠.
하겠네요.
음.
네. お腹が痛いようです。
그렇죠. お腹が痛いようです예, 그렇게 할 수 있고요.
痛いようです。
자, 이번에는 하야시 씨가 재정 상태가 어떤지 몰라요, 우리는.
네. 네.
어떤지 모르는데 이 사람이 엄청 좋은 맨션, 록봉기 우리 옛날에 말한 적 있죠.
네.
일본에 되게 멋있는 청담동 같은 곳.
네네네.
록봉기에 있는 아주 좋은 맨션에 살고 또 가끔 벤츠도 막 차 타고 다니고 그다음에 호텔에 있는 헬스장 회원권이 자기가 있다고 막 말을 했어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부자인 것 같네요.
그죠. 부자인 것 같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お金持ちのようです。
그쵸. お金持ち가 명사니까 お金持ちのようです이렇게 하시고요.
持ちのようです。네.
또 하야시 씨한 한테 떡볶이를 사줬더니 되게 잘 먹어요.
네.
그리고 또 하야시 씨가 떡볶이를 혼자서도 되게 자주 먹으러 가요. 그러면 하야시 씨는 어떤 것 같아요?
하야시 씨는 그러면 떡볶이가 好きなようです.
음.
떡볶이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그렇게 얘기하죠.
네네.
떡볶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는 이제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辛い食べ物が好きなようです.
네네. 食べ物が好きなようです。
그쵸. 또는 그것도 어렵지만 그거 기억나요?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형?
아, 食べられる말씀이신가요?
예. 食べられる예요.
음.
역시 태욱상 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食べる 2 그룹 동사의 가능형 食べられる가 있었죠.
食べられる.
그래서 하야시 씨는 일본인인데도 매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辛いものが食べられるようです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ようです.
자, 또 하야시 씨가 남친 자랑을 맨날 했었어요.
네네.
근데 요즘은 남친에 대해서 전혀 얘기도 안 하고 뭘 좀 물어보면 막 시큰둥해.
음. 음.
그러면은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喧嘩したようで す.
아, 싸운 것 같죠.
싸운 것 같네요.
그쵸.
네네.
그래서 싸움을 하다가 喧嘩する잖아요. 그래서 喧嘩したようです이렇게 할 수 있고요.
네네. したようです. 네.
또 만약에 사토 씨가 과자랑 빵을 원래 좋아하는데 요즘 전혀 안 먹어요. 그럼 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다이어트하고 있으니까 때문에 아닐까요?
그쵸.
그러면 ダイエットしているようです。
그죠. 확실진 않지만 그러고 있는 것 같다.
네.
ダイエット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しているようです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しているようです. 네.
자, 또 사토 씨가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 앱으로 비행기를 예약을 하고 막 호텔도 막 예약을 했어요.
네.
그걸 봤어요.
네.
그러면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 여행 갈 것 같아요.
음.
뭐 갈 것 같네요. 뭐 이러겠죠.
음. 네.
旅行に行くようです。
그렇죠. 간다고 말을 듣진 않았지만 여행에 가는 그런 어떤 모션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旅行に行くようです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네.
또 다나카 씨는 매일 모임이 있고 친구도 되게 많아요. 그럼 이제 다나카 씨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네.
음.
그러면 性格がいいようです。
그쵸. 또 나카무라 씨는 마리코 씨가 나타나면 늘 크게 막 웃고 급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카무라 씨가 마리코 씨를 좋아하는 것 같죠.
음. <laughs> 좋아하는 것 같네요. 네. 好きなようです.
好きなようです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네. 네.
나카무라 씨가 들어왔어요. 우리 스튜디오에 들어왔는데 우산을 들고 있는데 그게 젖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 눈으로 보지 않아서 확실진 않지만 어떤 것 같아요?
음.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雨が降っているようです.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ようです는 다시 말씀드리면 보자마자 느껴지는 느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한 다음에 관찰한 한 후에 그 관찰을 내 경험에 빗대어서 좀 입각해서 잘 생각해 보니까 '아, 이런 것 같아요.'라고 말할 때 쓰는 거다.
음. 네. 관찰을 한 다음에 네. 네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인제 왜 리서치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표본 조사 같은 거 많이 하죠. 근데 표본 조사를 했을 때 표본 조사가 정말 확실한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국민이 예를 들어서 그 5천만 국민을 전부 조사하는 게 아니라 그중에서 1,000 명만 뽑아 가지고 표본 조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건에 대해서 찬성인지 반대인지.
네.
근데 그 1,000 명을 뽑아서 표본 조사를 했을 때 90%가 찬성이었다. 그러면 국민 대부분이 찬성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ようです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네. 잘 이해되셨나요?
네.
그럼 우리 자 211페이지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네.
현관에서 소리가 났어요. 누군가가 온 것 같습니다라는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
네네.
자, 우리가 이제 현관에서 어떤 소리가 나면 우리 경험상 발자국 소리 같은 거 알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사람이 온 것 같다.
네, 그렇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현관은 玄関이라고 하고요.
아, 玄関.
자, 네, 소리는 音예요.
音.
네, 소리가 나다 그럴 때 音がする라고 우리가 관용적으로 말해요.
음. 아, 소리가 나다를요?
그럼 천천히 네, 읽어볼게요.
네.
현관에서
玄関で
소리가 났습니다.
音がしました。
누군가가
誰かが
온 것 같습니다.
来たようです。
네, 그렇게 하시고요. 저 아무래도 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잖아요. 이때 아무래도라는 표현이 どうも라는 표현인데 どうも는 원래 고마워요 이런 뜻이죠.
네네. 아. 네. どうぞ 하면 이제 どうも이러잖아요.
그쵸? 예, どうも 이렇게 답례하잖아요. 근데 요게 ようです와 붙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네네. 음.
그럼 저 해볼게요.
私どうも熱が
아무래도 열이 예, 이렇게 펄펄 끓는 열, 熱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あるようです。
그쵸. 우리가 인제 손으로 이마를 짚어보면 좀 뜨겁잖아요. 우리 그럼 경험상 뜨거우면 열이 있는 거 이 정도는 우리가 확실진 않아도 알 수 있으니까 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熱があるようです이렇게 하시고요.
あるようです。
213페이지 문제 이제 마지막으로 풀어볼게요.
네.
여행에 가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풀 건데요.
네.
여행에 가는 사람이 해볼게요.
旅行に行く人が
많다.
多いようです。
그쵸? 예, 그래서 多いようです. 또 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나왔어요.
네. 熱があるようです。
야채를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싫어한다 嫌いだ죠. 근데 嫌いだ와 같은 나형용사는 다가 나로 바뀐다는 거 주의하셔야겠죠?
네. 네. 野菜が嫌いなようです。
네. 현관의 벨이 울린 것 같습니다인데요. 여기서도 하나 벨이 울리다. 요거 정해져 있는 문구입니다.
네.
ベルが鳴る예요.
아, 나루요?
예, 鳴る가 울리다. 이런 뜻의 동사예요.
아, 울리다요?
그래서 현관의 벨이 해볼게요.
玄関のベルが
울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루니까 鳴ったようです 하면 되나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자, 케이크는 안 먹어봐서 모르지만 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려면은요.
그러면 ケーキは甘いようです。
네, 그렇게 하시죠. 자, 우리가 인제 오늘 좀 길게 해 봤는데요.
네.
제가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 겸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뭐뭐인 것 같습니다. 뭐뭐일 것 같습니다. 뭐뭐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추측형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네.
학생분들은 인제 이런 부분들이 해석이 비슷비슷하니까 많이 헷갈린다고 하세요. 물론 얘네들을 배운 다음에 명확하게 구분 짓는 학생들은 천재예요.
네. 음.
기초에서. 이건 정말 많이 해 보시면서 또 청해도 많이 하고 드라마도 많이 보고 일본인 친구들하고 많이 써 보면서 감각적으로 익히셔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laughs> 음. 음. 네, 경험이네요.
근데 인제 여기서 딱 보자마자 직감적으로 '아, 뭐뭐일 것 같다.
네. 네.
뭐뭐해 보인다.' 하는 그냥 예상적인 직감. 이거는 양태의 そうです를 이용하죠.
네.
예, 그다음에 관찰을 한 다음에 어떤 사람들의 행동이라든가 어떤 상황을 쫙 관찰해 본 다음에 우리 경험에 비추어 이러이런 것 같다라고 할 때는 ようです를 이용하는 거고요.
음. 네. ようです를. 네.
그다음에 인제 좀 어디서 들은 얘기를 토대로 해서 좀 정보원이 출처원이 좀 불분명할 때 이러이런 것 같습니다라고 말할 때는 らしいです를 표현하는 거다.
네. らしい です를.
이렇게 예, 우리가 전에 배웠지만 태호상도 그 부분들이 인제 어려워서 팍팍 기억이 안 나는 거죠.
네네. 네.
전에보다 대답하는 속도가 매우 느리면서 좀 약간 멍해 있는 그런 느낌이긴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そうです,ようです,らしいです 부분을 다시 한번 요 팟캐스트 내용을 자꾸 들으시면서 한번 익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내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
네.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会いましょう。
また会いましょう。